너 아까 치킨 많이 안 먹어서 그래.
나는 삥 둘러봤지.
지금 사연이 있었어.
무슨 일? 괜히 먼 데로 가서 길 물어봤어?
아, 전혀 그런 건 아니었어. 바로 발견해서 나가자마자.
어, 근데?
근데 엄마가 순간적으로 고프로를 가지고 왔다고 생각한 거야.
어.
근데 내 손에 고프로가 없고 가방에도 고프로가 없는 거야.
응.
그래서 다시 어, 막 그 막, 막
찾았어?
말까 말까 하다가
찾으려고 했는데 어, 근데 딱 아, 거기 있겠다 해갖고 내가 다시 거기가 계단이 좀 있어.
어.
어, 그래서 조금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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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이스크림 집이 있던데 이따가 아이스크림 먹을래?
그래? 그러자. 그리고 봐봐. 니뽕내뽕도 있고 여기 이천 가든 이 집도 맛있대. 자, 가자. 슈퍼 덮어 버거스도 맛있을 것 같아. 여기 무탄 여기는 워낙 유명하고 중국집.
엄마, 우리 이따가 저기 가봐.
아, 팔라쪼? 그래. 이따가 먹으러 오자, 여기. 지금 먹을래? 먹고 싶어? 먹고 싶으면 사줄게. 골라봐. 너 먹고 싶은 거 뭐야?
나?
응, 골라봐.
이거하고 아, 한 개?
하나만 고르는 거야. 응. 민트야, 민트. 녹차, 녹차?
나 녹차 먹을래.
근데 너 이거 약간 녹차가 조금 약간 다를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거는 맛을 볼 수가 없죠, 아예. 아, 그래요? 그럼 너, 너 한 번 녹차를 맛을 보고 네가 괜찮으면 녹차로 정해. 녹차 한 번만 해. 왜냐면 녹차가 집집마다 맛이 달라서 네가 저번에도 어. 아, 네. 뭐 이거 맞으면 이걸로 하고 아니면 어, 그러면 이걸로 해.
맛있는데?
녹차 뭐?
녹차로. 예. 그러면 콘으로 할래? 컵으로 할래? 컵밖에 없대. 컵밖에 없어.
콘으로.
응. 준수야, 녹차 있다. 냅킨을 챙겨야겠다. 너 저기 앉아서 먹어. 야, 여기 수박도 있고 아주 다양하다. 자, 여기 앉아서 먹어. 어디 앉을까? 여기 앉아. 좀 여기 넓은 데 앉을래? 거기 딱 좋아? 팔라쪼. 어때, 준수야?
맛있어.
준수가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좋다, 엄마도.
내가 싫어하는 녹차 아이스크림도 있었어?
어, 저번에 뭐가 녹차를 샀는데 어디서 입맛에 안 맞더라고, 네가. 그래서 엄마가 혹시라도 아빠한테 가? 준수 여기 앉으면 돼. 너 신발 신고 올, 벗고 올라가, 얘. 나는 여기 음식점 조금 보고.
준수야! 준수야! 어디 가면 어떡해? 다 가면 어떡해? 엄청 찾았잖아. 엄청 찾았어.
왜?
가면 어떡해?
왜 찾아? 우리가 찾아서 그래.
아, 나 진짜 얼마나 찾았는지 몰라. 여기서 막 울고 불고.
아, 아니, 전혀 울고불고 소리는 안 나던데.
아, 진짜 왜 그럴까? 그러니까 그냥 울고 난리 나 지금 부르고.
응?
아, 준수야, 엄마.
난 추워.
춥다고?
이제 다 먹었어? 이리 와, 이리 와. 준수야, 이리 와. 야, 추운데 냉면을 어떻게 먹어?
아니, 지금 못 먹지.
그러니까. 일로 가, 일로. 아, 나 진짜 울 뻔했잖아. 울었어, 약간은. 아무리 왔는데 찾아도 없잖아.
엄마, 엄마 찾으러 저쪽 가보자고.
여기 길 잃어버린다고 했잖아. 내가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이러자. 초계국수 하나에다가 칼국수 하나. 그러니까 냉면 하나, 뜨거운 거 하나, 온면 하나.
아니,
응, 어, 여기 또 있네.
이게 중에.
여기 옆에야. 어, 물어봐. 여기 아이에다가. 아, 저기 있다. 응. <laughs> 너무 거의 외국 온 느낌이야. 근데 여기 줄이 길걸, 어?
아니, 엄마. 엄마가 물어보려고 하면은 그게 딱 나오는데?
했는 딱 나타나. 어. 자, 여기 우리 냉면 하나, 뜨거운 거 하나.
한 자리 있는데?
어, 자리 많다. 자리 많아요. 어, 거기 앉아. 여기 앉아. 이제 거기 추우니까 일로 올. 아, 거기 앉을래?
여기요.
어, 그래 그래 거기 앉아.
여기는
여기 주문할게요. 어, 초계국수 하나랑요. 칼국수 하나 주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 오리지널. 예. 예. 네네. 네. 너가 시킨 대로 했어.
오리지널이 칼국수는 제일 맛있어.
아, 그래? 그래서 그걸로 했어. 너가 원하는 대로. 이제 칼국수도 좀 먹을 거지?
음, 조금만. 컵에 담아줘.
응, 여기 접시 있어.
엄마, 나 밑에 잼 많이 먹었어.
응.
근데 아직 이백이 안 돼가지고 코인을 못 사. 코인을 어, 이백 개 있으면은 이천삼백 개 살 수 있어.
잼으로 코인을 살 수 있는 거야? 물 좀 줄까?
물?
응.
아니, 괜찮은데?
어, 나왔다. 감사합니다. 이게 냉면이고 이게 뜨거운 면이야.
냉면 뜨거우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처음 봤네.
냉면 뜨거우면
냉면 뜨거우면? 그냥 뜨거우면은 안 먹을래.
예. 왜?
이상하게 생겼어.
그래?
설렁탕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 그 칼국수야, 칼국수.
엄마 나 그거 건더기는 주지 말고. 난 건더기는 안 먹으니까.
응, 알았어. 면만 줄게.
면만. 엄마도 면 먹을 거야? 이거 차가운 면 먹을 거야?
너 먹고 남으면 먹을게. 아빠 왔다.
넣었어. 어. 냉면 차가운 차가우면 뜨거운.
응. 냉면 뜨거우면.
뜨거운 걸 먼저 먹어.
요즘 뜨거운 거 아예 안 먹겠대.
괜히 냉면이 아니네.
어때?
괜히 냉면이 아니네.
그래?
간장 당겨서 먹어.
괜히 냉면이 아니네.
차갑지? 너 추운데 또 차가운 거 먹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거 좀,
야, 이거 하나도 안 뜨거워. 한번 먹어봐. 삼계탕 맛도 아니고 되게 맛있어.
그래, 이것 좀 먹, 이것 좀 먹어.
이거 좀 덜어주자.
아, 냉면에 뜨거운 거를 왜
아니, 한 입만 먹어봐.
감사.
맛있지? 곰탕이지?
이거 곰탕이네, 완전.
진짜 곰탕이야. 어. 딱 곰탕 맛이야. 후추 좀 넣을까? 후추?
음.
음.
후추 어때?
여기 식초가 되게 많이 들어.
어, 그래. 그래서 초계인가? 식초.
초가 저 식초야?
이제 그 저번에 소리 나가. 어때? 완전 곰탕인데, 그거?
식초 되게 많아.
응. 어, 맛있네. 먹을만한데?
엄마,
응.
우리 전쟁, 엄마, 우리 전쟁 해야겠다.
응. 응. 왜?
평양냉면 먹게. 어떻게 해서든지 진짜 평양에서 먹는 냉, 냉면을 먹고 싶다.
진짜?
근데 그 아마 평양에서도 이제 냉면 못 만들걸?
왜?
재료가 없어서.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
몰라?
밀 대신 풀떼기로 면을 만들어. 그리고 얼음은 많겠지.
그래?
엄청 추운데. 얼음은 맨날 한 개씩 생기겠지. 얼마나 추운데.
맛있네. 응. 먹어봐. 김치 좀 갖고 오자. 셀프야. 완전 곰탕이다, 야.
식초물. 이거 식초 그 자체.
저기 반찬이 김치랑 뭐 있어? 단무지?
마늘, 또.
마늘쫑?
아니, 마늘.
아니, 통마늘?
음.
왜 있지?
에이, 여기 통마늘이 있다고?
반찬으로.
반찬으로 통마늘? 장식용 아니야?
아니야.
저 냉면 좀 더 줘야지. 조금 더 먹을 거지? 냉면. 못 먹어?
냉면?
어.
그만 먹을래. 이것만 먹을래.
그래, 그래. 이제 아이스크림을 먹어서 그래.
아, 그리고 오늘 많이 먹었어.
그냥 많이 안 먹는 것 같던데?
정말 뜨거운 면도 보여드려라.
십 초면이야?
뜨거워.
딱 십 초면이야, 준비야?
되게 시큼해.
음, 먹어봐야겠는데, 엄마도?
음, 원래 안 먹었어, 아직?
아니, 겨자랑 식초인데 좀 넣어볼까? 그치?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응.
근데 원래 나 초계가 그래.
응. 맛있는데?
옛날에 이제 나 축구하고 나 지방이었는데
지방? 지방? 아빠도 지방인데?
초계를 먹었어.
응, 어디로?
일산 쪽이야.
일산 유명한 집이야?
아니, 걔가 되게 맛있다 해서
아빠,
응.
갔는데
아빠, 앞으로 외출할 때 나랑 같이 나가지 마.
왜?
비만이 와. 비만이 와.
그나마
비만이 와. 나랑 같이 외출하지 마.
별로였어?
됐어.
응, 다 먹었어?
게임할게.
응.
게임하면서 기다릴게. 저희 나중에 라이브 할 거예요. 어, 뭐야, 방금 죽었는데 부활했어. 나는 부활 안 주님. 나는 왜 부활 안 주님? 어? 저, 저이! 야, 나이스! 아, 너무 고수를 만났는데 이겼어. 어떻게 해서든지.
진짜 이거 곰탕이야, 이거. 닭곰탕. 맞지, 나와.
와, 나보다 조금 초보네. 일 대일 대결, 버그가 좀 있는. 음, 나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좀 더 고수니까 내가 좀 더 빨리 가겠지. 와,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솔직히 요즘에는 밍모 닉네임이 너무 많아.
왜?
밍모, 여기 밍모 유튜버가 너무 유명한, 너무 유명해지다 보니까 밍모 닉네임이 너무 많아. 닉네임이 거의 다 밍모고 밍모 캐릭터 들고 다녀.
이름 똑같으면 안 되잖아.
어? 아니? 똑같아도 되는데? 여기선 밍모 닉네임이야.
다 자기가 밍모래?
닉네임이. 내가 너의 얼굴을 봐서 항복을 해주겠다. 내가 너의 얼굴을 봐서 항복을 지어주겠다. 저 원형이에요?
원형이 뭐야?
원형?
응.
말도 안 되는 아이돌 이름이겠지.
아, 장원영. 드세요. 맛있게 먹었어? 화장실 가자.
화장실 그래.
화장실.
가자, 나도 갈래.
아까 여기, 아까 그 삐에로 쇼핑이었던데.
여기 맞지?
어, 아까 뒤에, 뒤에. 아까 팔라쪼 그 아이스크림 그 옆에 뭐, 스파, 스파인가 뭐?
엄마, 우리 다음에 오면 저기 가볼래? 일본집이.
그래.
일본 음식이 맛있어.
화장, 화장실.
아, 그거 알아?
뭐?
그 피자의 크기가 타원이면은 이거를 자르다가 이렇게 두 이렇게 잘라가지고 속에 있는 것만 빼고 이걸 붙인 다음에 자른대.
응. 응. 음. 어.
근데 이거 안 하는 이거를 대처하는 방법은 그냥 하지 말라고 하면 돼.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어. 아니, 자르지 말고 그냥 주세요. <laughs> 그러면 돼. 어, 너 그거 봤구나?
어, 나도 봤어.
틱톡. 나 봤어. 근데 틱톡 보다 보니까 나쁜 것도 되게 많이 나오더라. 알아? 그런 거 보면 어때, 기분이? 여기 영화관이다?
영화관이야?
어, 되게 커. 볼래? 구경할래?
뭐, 뭐 있나?
아, 영화관이 아니구나. 어쨌든 가보자. 아, 차, 차 타보는 건가 보다.
차 파는 데인데?
그런가 보다.
아니야, 우리는 차가 마음에 드니까 가지 말자. 우리는 차가 마음에 드니까.
그럴까? <laughs> 벤츠, 벤츠. 여기 그 메가박스 아니야?
아,
영화 보는데? 아니야? 아, 나 메가박스인 줄 알고.
엄마.
여긴 뭘까?
어, 저기 의자 있다.
근데 약간 그 팝콘 냄새 솔솔 나는데? 아니야?
아니, 팝콘 냄새 아니야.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자.
무슨 빵 냄새인데?
메가박스 맞지?
엄마, 근데 이거 냄새가 빵 냄새야.
응. 그러니까 옛날 기억난다, 여기. 옛날에 여기 와서 영화 봤던 기억난다. 다시 이리 와봐. 포켓몬, 포켓몬 그 카드 뽑는 건가 봐.
맞아.
아, 준수가 이거 보고, 보고 싶다며. 엘리멘탈. 저쪽 한번 가볼까? 아빠는 어딨냐?
아빠! 아빠 저기.
아빠, 가자.
아, 근데 영화관에서 터미네이터 하면은 보겠다. 터미네이터 같은 거 하면 보겠다.
터미네이터를 또 만들 것인가?
아니, 근데 터미네이터도 팔월의 크리스마스 같이 너무 오래돼서 이제 안 할걸?
어? 그래?
티비에서만 가끔 하.
그럴 수도 있지.
근데 티비에서 많이 한다며. 자주 한다며.
좀 자주 해, 그거는.
인기가 많았나 봐.
맞아. 사람들이 시청률이 좋으니까 많이 하더라.
엄마, 시청률이 좋은 거랑 인기가 많은 거랑 다를 게 뭐야?
응. <laughs> 그런가?
아빠 차 바꾸고 싶어? 아니면 그냥 그 차 쓸래?
너무 낮다, 차가. 응. 바닥에 붙었잖아.
아빠, 차 살 때 제일 좋은 게 편하게 제일 좋은 거야. 잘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이것도 벤츠. 약간 높은 거.
너무 높은데, 엄마? 너무 높은데? 우리 차 바꿔야 할 일 있어?
글쎄.
없는데 왜 이런 거. 아빠 빨리 와, 우리 갈 거야 이제.
아, 저기 배꼽집 있다.
배꼽?
배꼽집, 어.
배꼽을 팔아?
평양냉면.
배꼽을 팔아? 엄마 레전드인데 배꼽을 팔아? 엄마, 엄마.
어.
백 곱하기 백이 뭔지 알아?
뭐야?
배꼽에서 피가 나. 배꼽을 백 번 파면 배꼽에서 피가 나지.
어,
배꼽을 백밥하면 배꼽에서 피가 나지.
그렇겠다. 여, 여기는 이런 건데 우리 마카오에서 두 번 갔던 버블티 먹었던 데 기억나? 한 번은 passion fruit 주스 먹고 한 번은 버블티 먹었던데.
기억나.
그 집 이름이 헤이티야, 헤이티.
헤이티?
어, 근데 그거는 진짜 가격도 저렴하더라. 우리나라에 그걸 못 들어와.
마카오 좋던데?
어, 저렴해.
그리고 맛있어.
어, 나 이거 진짜 강아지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니, 누가 봐도 가짜인데 왜 나만 진짜인 줄 안 거야?
아, 나도 그런 줄 알았어.
아, 진짜 다행이다.
어, 나도 그런 줄 알았어.
나 나만 그런 줄 알고 내가 되게 놀랬잖아. 너 애기 때 여기도 와봤어. 누구랑 왔는 줄 알아? 은성이랑 같이 왔는데 너 그때 우- 엄청 울었다?
왜?
아니, 그 기념품 사달라고. <laughs> 기억 안 나지? 구경해, 여기 아쿠아리움. 밖에서 구경해.
기념품이 있나?
막 그런 인형 같은 거 있잖아.
어, 엄청 맛있겠다.
와.
어, 엄청 맛있겠다.
신기한
엄청 맛있겠다.
태평양 바다의 한가운데 있는
아, 나 저거 한 마리 줘, 사줘. 엄청 맛있겠다.
근데 저 색깔은 되게 예뻐.
이거? 아,
아니, 근데 이것도 이쁜데? 색, 어, 색은 이것도 이쁜데?
근데 얘는 진짜 독특해.
자홍색. 뭐가?
얘, 얘.
이거?
그치 뭐.
그리고 이것도 신기해. 색이 되게 이뻐.
오. 네.
아, 이거.
장난감 같아, 장난감.
근데 이게 너무 익숙한데? 이게 그, 리모.
옥토, 어. 우리 옛날에 이거 장난감 다 있었잖아. 지금도 있을걸?
아니, 이사오면서 버리지 않았어?
그래? 버린 적은 없는데 나눔했나? 그래도.
어머, 어머, 위에도 있어. 엄마, 저걸 리모에서 많이 보지 않았어?
어. 어.
세상에서 가장 이름이 어려운 물고기, 리모.
음, 맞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어, 그러네. 위로 올라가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막 왔다 갔다 하네.
곰 아니야?
어, <laughs> 진짜 크다.
먹고 싶어졌어.
야, 이거는 뭐 호피야, 호피.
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범표야, 범표.
돔인데, 돔? 아, 먹고 싶어.
이제 저쪽 가자. 재밌었다, 그지? 그때 이제 그 관람이 끝나면 이쪽으로 나와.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구경을 하는데 준수가 이거 사달라고 우는데, 어, 굿즈 사달라고 우는데, 와, 그날 진짜, 와.
나는 여기를 온 기억부터가 없는데?
들어가서 구경만 할래, 안 사고?
어,
와, 들어가기도 싫지. 사지도 않을 건데.
나는 여기를 없는데?
뭐 완전 애기 때 유모차로 질질 끌고 다녔지.
나 여기 온 기억이 없는데?
근데 뭐 별거 없거든, 사실. 근데 이거를 그냥 어찌나 울던지.
나네가
이렇게 생겼어. 모래시계인가?
아니, 물시계.
모래시계야?
물시계. 잘 안 되네.
장난감이야, 장난감. 그래서 이리 와봐. 이거 한번 써봐. 찍어줄게.
아니, 엄마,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음, 아, 이거? 이야, 눈알 돌아가겠다, 진짜. 플라워 이리 와봐.
이거 쓰리, 이거 쓰리디 안경 있지?
음.
그거 끼고 본 거 같아.
옛날에도 이런 게 있었잖아, 우리 때도. 근데 얘는 완전 입체가 막 그냥 막 우리 때는 그냥 잉 막 좀 어설펐는데 지금은 진짜 야 막 튀어나오려고 그런다, 야.
아, 이거는 뭐, 어머.
어.
어, 이거 뭐야?
어.
옛날에 요서진이었는데.
어, 그랬나? 어, 하여튼 되게 어, 그랬잖아.
와, 이거 좋다. 아빠, 여기 손가락 좀 넣어줘봐. 유튜브 각 찍게. 유튜브 각 찍게 여기 손가락 좀 넣어봐.
올려놔, 옳지, 올려놔. 아니, 아유. 올려놔.
유튜브 각이 어쩔 수 없었다. 엄마, 나 이거 한 개 사주면 안 안 돼?
안 돼.
잠깐만, 이거 한 번만 써.
아, 나 안 쓸래.
아니야.
넌 써야 돼.
안 쓸래.
어? 어?
어, 뒤집었잖아.
진짜.
아, 나, 나 쑤셔.
어? 어, 쑤셔?
나 쑤셔. 안 돼. 조금 해. 엄마, 나 이거 한 개 사주면 안 돼?
어, 안 돼. 진짜 이거는 먹, 먹을 게 생겼다. 딱 그만하게 생겼다, 그지?
그래, 뭐 아무것도 아니야.
응.
아니, 이건 진짜 볼만한데? 이건 진짜 살만한데? 근데 이거 볼펜을 할 때 이걸 이렇게 하고 해야 돼.
고장이 잘나.
안 될 것 같아.
힘들어, 힘들어.
와, 이거 머니건인가요? 아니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머니건 있으면 진짜 부자라는데.
강화. 지에스 이십오 매장 입구야, 저기가.
가볼래?
아니, 여기 호텔이야, 인터컨티넨탈 코엑스.
아, 그래. 그럼 가지 말자. 뒤로 가자.
호텔 갈까? 호텔 가지, 아빠가.
나카오 같이 구경해도 돼? 근데 호텔은 많던데?
뭐가?
호텔은 어디든지 한 개씩 있을 텐데.
그래?
어, 그 타임에도 호텔 있잖아.
어, 우리 그 호텔 잘 안 가는데.
아예 안, 아예 안 갔어. 우리, 우리 아예 안 갔어.
<laughs> 야, 꼭 전곡을 찌르더라, 너는.
우리 아예 안 갔어. 우리 아예 안 갔어.
이런 데 앉아서 마셔도 좋고, 어, 어.
미안. 엄마, 엄마, 엄마. 미안한데 아예 안 갔어. 미안한데 아예 안 갔어.
어. 야, 한 번은 갔겠지. 잠은 안 자도 구경하러.
아예 안 갔어.
꼭 그러더라.
아니, 진짜로 우리 한 번도 안 들어갔어.
아. 그랬죠?
진짜.
과자 하나 살래? 과자 하나 사 먹어. 진짜 이거 사라, 이거 너. 이거, 이거, 이거. 아빠 좋아하는 거.
어, 그래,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사, 두 개.
그래, 그러면 아, 어, 그리고 나는 이거는 아빠가 좋아하니까 그런 거고.
근데 이거 살래? 아니면 와사비 맛 살래? 하나씩 살래?
아니, 와사비 맛은 내가 못 먹으니까.
그래. 아빠 그때 생각난다. 후쿠오카에서 혼자서 큰남이가 직접 이걸 사서 막 입에 쑤셔 넣으면서.
어.
<laughs>
어, 이거 맛있는데.
원래 그러는 거야.
이거.
아, 그거 맛있어?
어, 이거 닭강정 맛, 이거는 뭐 치킨 맛.
응.
팥?
팝, 치킨 팝?
어, 나 이거 먹을래. 나 이거 좋아해.
매콤한 맛이야, 그거.
매콤한 맛이야? 이거 안 매운 맛은 없나?
그러게.
아, 쫄병.
매운 거 뭐.
쫄병 매운 맛이야. 안 매운 맛은 없나요?
어, 그러게.
이거 되게 귀엽다. 아, 메이플 스토리.
이거 먹고 싶어?
어?
이거.
오, 맛있긴 하지.
그럼 이거 사.
아니, 나 이것도 좋은데?
이거?
어, 그거.
뭐 먹을래, 이 중에?
나?
아.
오늘은 이거 먹을래.
그래, 그럼 이렇게 사.
아, 이렇게 사 세 개?
응.
아, 이거 투 플러스 원이지? 아빠 그만 사자. 떨어졌다, 엄마. 이거 들어줘.
응.
이거.
잠깐만, 나옹아. 가자, 준수야. 많이 샀습니다.
봉투 필요하신가요?
아. 아니야.
필요할 것 같은데?
장바구니. 장바구니 있잖아, 여기. 항상 갖고 다니잖아.
엄마, 오늘 집에서 그 장바구니 못 갖고 왔잖아.
아? 응. 응.
그래가지고 다시 가길 잘했네.
응.
이거 다 못 넣어.
장바구니 항상 갖고 다녀야지.
못 들고 다녀, 이거. 엄마, 근데 담배 이런 그림을 그려놓고 못 사게 할 거면 왜 파는 거야?
응. 그러게 말이다. 진짜 아예 팔지를 말지, 그지?
왜 파는 거야?
그거 했어? 그거 할인 적립했어? 안 했어? 제가, 아, 그래요? 바로 할게요. 아, 아, 네네네.
카드 다시 넣어주세요.
여기 이거랑요. 이건 적립이고, 할인.
됐다. 다시 카드 두 개만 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도와줘야겠다. 아빠가 가자.
엄마, 그것도 장바구니에 넣어.
그럴까?
응. 아니다, 바로 마시려나?
아니야. 이거 다 장바구니에 넣을 거야. 여기 옆에 있는데. 잠깐 앉자. 바로 화장실이 옆에 있네.
또
저기랑은 완전히 다른데?
엄마, 근데 내가 신기한 거 알려줄까?
응? 뭐야?
여기 한국이야.
어, 근데?
신기하지 않아? 한국에도 이런 게, 한국도 나쁜 데 아니야.
준수야, 근데 우리는 진짜 여기를 <laughs> 외국처럼 놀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
그게 제일, 그러니까 여기가 한국이라는 게 신기한 거야.
하루에 한 오십만 원 하나?
뭐 삼에서 오십 하겠지. 더 비싼 것도 많겠지만 노멀한 어, 싼 거가 삼에서 오십 하겠지.
비싼 거 말고
싼 거. 주말엔 오십, 평일엔 삼십 뭐 이런 식?
싸네.
제일 싼 게. 근데 이런 게 있으니까, 요, 요런 게 있으니까 우리가 인드레가 먹기가 좋네.
음.
춘수도 좀 줘. 기억나? 끝나게 오고 후쿠오카에서 어디 편의점에서 사갖고.
안 먹어. 안 먹어. 저도 안 먹어.
알아? 기억나? 아 잠깐만 <laughs> 막 가다가 막 아, 잠깐만 하면서 막 먹고 그랬던 거 기억 안 나?
이, 이게 아니었고 어, 김, 김 쌓여져 있는 거 아니었어?
이거야. 아, 아니었을 거야. 이거야.
후쿠오카에서 이걸
가자마자 그날 첫날 그 다이소 가기 전에.
그냥 아니 왜냐면 외국 가면 외국 과자를 먹어야지.
응.
응?
이거 한국에도 있잖아. 먹어.
영화 근데 초계는 진짜 아니다.
모자라. 응?
아니 그 초계 냉면은 맛있었는데 그 고명에 특유의 뭐 어떤 맛이 막 진하다든지 전혀 그런 게 없잖아.
그냥 진짜 식초 맛이야.
아니 그냥 그 냉면 시원한 국수, 응, 아니, 시원한 국수 따로 그냥 닭고기 따로잖아.
파는 사제 냉면 육수. 보면 따로.
음, 이게 조화가 없어. 초계가 어딜 가도 다 그렇더라고. 내가 지금 한 두 번째인지 세 번째 먹었는데 그때 첫 번째 먹고 맛없어서 안 먹거든.
내가 진짜 맛있게 한번 해줄게. 내가 요리는 내가 잘하잖아. 근데 내가 좀 힘들어 요즘.
아니 그 국수랑 닭고기는 좀 아니야.
내가 컨디션이 좀, 음, 그럼 돼지고기? 소고기? <laughs> 그러면
국수하고 하지 마. 그냥 따로따로.
잔치국수 그냥?
그리고 그게 훨씬 낫지.
멸치, 멸치국수.
그거는 육수 가지고 국물이 시원하잖아. 너무 아니더라고. 응.
안 먹어. 음, 음, 음.
아, 근데 여기 진짜 자리 좋다.
어.
아빠, 난 편식쟁이. 이것만 줘.
뭐?
응.
알았어.
화장실도 가깝고. 조금 있다가 일어나자. 아니, 왠지 와보고 싶더라고, 이쪽으로. 한 칸만 올라가면 로비인데, 그 로비는 막 장난 아니겠지?
뭐 어때?
중국 애들 막 <laughs> 관광객들 그럴 수 있어.
때로 그냥.
아, 여기도 이제 공항 리무진 버스, 카지노. 왠지 마카오에 온 느낌이다. <laughs> 카지노 그러니까.
응.
아, 진짜 그 카지노 때문에 그 길이 다 막힌 거야. 그거요.
길 다 카지노가 막아놓겠지.
어, 어, 막아놓고 막 우리 삥 둘러서 가고 막 잃어버리고.
길목엔 카지노를 해놓은 거야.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곳에는 다 카지노를 해놓은 거야. 카지노 한다 그러면은 특 캐리어도 맡아주고 <laughs> 거기 앞에서.
아니, 거기는 약간 호텔이니까 그 정도 해줄 수 있지.
응. 응. 어, 근데 이제 그, 그 호텔에서 앉아도 그 호텔에서 카지노만 하면 그 캐리어를 내가 너 카지노 하는 동안 어, 맡아주겠다 이거 아니야.
그럼 맡아주지. 그럼. 아니, 짐 신경 쓰느라고 카지노 못하면 안 되지.
아니 근데 원래 입장이 안 돼. 카메라 이런 거 안 되고.
근데 여기 스타필드 뭐 없어?
그게 이제 그 다 연결된 거야.
뭐 쇼핑 같은 거?
그래봤자 다 똑같은 거야. 맨날 우리가 보는 그런 거. 뭐 새로운 건 없어, 나. 그러니까 이제는 정말, 그러니까 내가 거의 사십, 삼십, 이십 년 동안 내가 이런 걸 봐왔잖아, 쇼핑을. 근데 이제는 진짜 뭐가 보고 싶냐면, 진, 어, 진정한 자연.
자연?
그 손댄 자연 말고 그랜드 캐니언을 한번 갔다 와야 되나. <laughs> 어?
나이 먹었네.
어?
나이 먹었어.
진짜 그런 것 같아. 아, 나이도 나이지만 이제는 이제 지친 거지, 이런 거에. 그치? 그리고 밥을 먹어도 다양하게 뭐 막 이탈리안도 땡기고 뭐 미국 스타일도 땡기고 이러긴 한데 정말 가정식 백반 그 나라의 알지? 음, 음,
근데 약간 정도.
음. 걘 심하잖아.
음.
걔는 막 이러잖아.
그러니까 진통제를 막 때려 먹으니까, 먹이면은 한 일주일 먹이면 애가 이제 아픈 건 괜찮다고 할 거 아니야.
응, 응, 응.
근데 걔는 나중에 또 그런다며.
근데 걔 측만 때문에 그런 거잖아.
그럼.
응. 걔는 사실 끝도 없어.
그래.
어, 걔는 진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 걔는.
아, 걔는 한 몇 년, 한 일, 이 년 해야 돼.
어. 어, 진짜 디린이보다 걔는 더 심각해, 어떻게 보면.
어, 맞아.
비스, 그 급이야, 급이야, 급. 어.
디린이보다 더 심각해. 완전 이게 앞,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사람이 휘어야 되는데, 옆에서 저, 정면이
근데 그게 왜 그랬을까? 아기 때 뭐 무슨 이슈가 있었나? 특별히? 응, 응, 응,
아기를, 응? 태어나면은 가만히 놔두라고 하잖아.
응. 그냥 막 들고 흔들었나?
들고 막, 응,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이 엿가락 휘듯이 휜다 말이야.
안고 막, 어. 그 이미 그때 아기 때 그렇게 된 거를 하려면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
그건 답이 없지 않아?
그러니까 백 일 동안 그렇게 막 안 지켰지?
나 물.
또 그 다음 백 일은 업어서 키우래잖아. 누가 업어? 또 앞으로 앉지? 그 다음 백 일은 안 지키려는데
근데 앞으로 아는 거랑 뒤로 업은 거랑 뭐가 차이가 나?
앞으로 안으면은
이렇게 되니까 엄마랑 응, 등에 이렇게 착 붙어야 되는데.
아기가 한의학적으로 보면은 열이 열끼리 충돌하는 거.
응,
정형학적으로 봤을 때는 애가 엄마를 이렇게 보는 거야.
응,
그게 안 좋은 거야. 이렇게 봐야 돼. 엄마 뒤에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음.
응, 응, 응. 이렇게 보니까 목이 이제 뒤로 꺾이니까.
안 좋아. 어, 목이 틀어지면 다 틀어지는 거야.
근데 나는 준수 아기 때 해갖고 안 다녔어. 혼자 업을 수가 없잖아, 얘를. 뒤로 이렇게 할래 할 수가. 떨어질까봐.
그래도 준수는 그걸 많이 지켰어.
이제 허리 쫙 펴. 가슴 쭉 내밀고. 옳지. 뱃속 집어넣고. 옳지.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 응? 가서 안 되는 거 알면 나한테 올 거야. 다시.
아, 이렇게 해봤자 끝도 없을 것 같은 생각 때문에 안 한 거야, 연장을. 한 번은 몇 번 해보면 알잖아. 아, 끝도 없겠다. 나도 그 생각이 들더라고. 걔가 이렇게 와서 하는데, 야, 해보니까 여기서 안 되겠다가 아니야. 여기서 돼도 되긴 되겠지. 근데 끝 정말 언제가 끝날지 모르는 싸움을 해야 되는구나. 그걸 안 순간 이제 약간의 포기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아니 그 아니 근데 거기서 응?
자꾸 자기, 응, 응.
우리가 친절한 거하고 냉정하게 판단해줘야 돼.
응.
냉정 냉정할 땐 냉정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결국은 하라고는 했어. 연장하라고 했어. 다시 오라고 내가. 근데 해가 착해. 약간 효, 효녀야, 걔도.
근데 진짜
어, 아빠 눈치를 딱 보잖아. 근데 그게 좀 슬펐어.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응. 근데 아, 그 아빠만큼 좋은 아빠도 없어.